이번엔 조금 쉬었다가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항암을 바꾸고 나서 몸이 생각보다 천천히 따라와 줬어요. 그동안 치료에 변화가 생기면서 정리가 조금 필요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 지금 그때를 돌아보면서 제 몸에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은 전철 타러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그냥 전철을 타고 어, 가려고 합니다. 항암을 맞으러 이 복도를 지나가요. 몇 번을 와도 이 길은 항상 긴장되는 것 같아요. 기존 항암을 하다가 티씨 항암으로 변경하게 됐어요. 약이 바뀐다는 건 맞기 전에는 괜찮겠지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번엔 또 어떤 느낌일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긴장이 되더라고요. 기존 에이씨 항암을 하면서 크게 힘들지 않다고 느낄 때도 있었고 버텨야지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나온 시간들이었어요. 끝냈다는 안도감도 있었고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묘한 부담감과 이번 약은 부작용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먼저 듣기는 했지만 그래도 바꾸면 더 힘들어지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치료는 내가 참고 버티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몸에 맞는 방향을 찾는 거라는 선생님 말씀을 듣고 조금씩 마음을 정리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후로는 부작용이 어떨지 깊게 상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것도 맞고 나면 끝이다 이런 생각하니까 시간도 빠르게 지나갔어요.
집에 돌아왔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특별히 아픈 데도 없었고 평소처럼 밥도 잘 먹고, 그때는 몸이 조용하니까 조금 긴장했던 게 풀어지면서 이번엔 부작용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근데 며칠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졌어요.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확실히 이전과는 몸의 반응이 조금 달랐어요. 컨디션이 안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몸이 예전처럼 바로 반응하지 않는 그런 느낌? 체력적으로도 이전보다 더 쉽게 지치는 느낌이 들었고, 예상했던 부작용도 있었고, 생각보다 낯설게 느껴졌던 부분도 있었어요. 부작용이 한 번에 크게 왔다기보다는 조금씩 몸의 변화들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처음엔 코 안쪽도 조금 예민해졌어요. 안이 헐어있는 느낌이 들고 가끔은 피가 묻어나기도 했어요. 많이 놀랄 정도는 아니었는데 몸이 지금 많이 건조해졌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입안도 마찬가지였어요. 물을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는 느낌이 들면서 그냥 입이 마른 건가 싶었는데 입안이 따끔거리기 시작하면서 침 삼킬 때도 통증이 있었어요. 양치를 했는데도 혀가 전체적으로 하얗게 변하면서 양쪽 입가에는 입병이 시작됐었어요. 입도 못 벌리고 입안에 미원을 한 움큼 물고 있는 것처럼 입맛도 변해버려서 맛도 예전 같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게 조금 힘들었었어요. 에이씨 항암 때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오는 것보다는 잠깐 속이 울렁거리고 변비만 며칠 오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졌었는데, 이번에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오기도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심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놀라기도 하고 잘못된 건가 생각도 들고 그땐 괜히 더 신경 쓰였었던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온몸을 한번 쭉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평소엔 아무렇지 않던 동작들도 움직일 때마다 조금씩 더 조심하게 되면서 그런 게 계속 쌓이다 보니까 몸이 전체적으로 피곤하다고 느껴졌어요. 항암 치료 후에는 제 몸 상태가 어떤지 상황을 보기 위해서 이 주 정도 후에 외래 일정이 항상 잡혀 있는데 이번에 중간검사와 함께 일정이 잡혀 있었어요. 다행히도 이번엔 부작용이 시작되는 기간이랑 외래 일정이 겹쳤어서 주치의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항암을 하다 보면 면역체계가 낮아지면서 몸 전체에 걸쳐 여러 가지 변화가 조금씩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한 부위만 아프다기보다는 몸이 전반적으로 예민해지는 시기가 올 수 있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제가 느꼈던 것들이 조금씩 이해가 되면서 이런 부작용들이 누구에게나 나타나는 게 아니고 정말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면서 각각 다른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몸이 지금 많이 애쓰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때는 아, 왜 이러지? 이러기보다는 아, 지금 이런 시기구나 하고 받아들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무리해서 버티기보다는 몸이 보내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조금 더 믿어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중간검사 결과를 듣게 됐어요. 사이즈가 줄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땐 기분이 조금 이상했어요. 사실 치료를 하면서 몸보다 더 힘든 순간은 마음이 먼저 지칠 때였어요. 잘 지내고 있다고 생각하다가도 문득 이유 없이 불안해질 때가 있었어요. 괜히 혼자서 생각이 많아지는 날도 있었고, 그래도 치료가 잘 진행되면서 천천히지만 앞으로 가고 있다는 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게 저한테는 그래도 지금까지의 시간이 의미가 있었구나 하면서 큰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이미 지나온 기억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앞으로 만나게 될 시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답이 되기보다는 아, 이런 시기에도 있구나 하고 조용히 함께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여기까지 천천히 봐주셔서 고맙고, 저는 다음 기록으로 다시 인사할게요. 안녕.